사 장 삼, 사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나도 내 아버지에게 아들이었으며 내 어머니 보기에 유약한 외아들이었노라. 아버지가 내게 가르쳐 이르기를 내 말을 네 마음에 두라. 내 명령을 지키라. 그리하면 살리라. 아멘. 오늘 말씀 제목을 위대한 유산이라고 정해봤습니다. 어, 이제 일, 이 절에 솔로몬은 가르침을 받은 자들로 하여금 어, 자신의 훈계에 귀를 어, 기울이기를 촉구했습니다. 이제 본절 삼, 사 절도 솔로몬이 과거의 어린 자식으로서 부모에게 훈계를 받았던 사실을 회상하며 자신의 훈계가 아비 다윗으로부터 주어진 것임을 밝히고 있습니다. 먼저 솔로몬은 자신이 어떠한 자였는지 부모와 자녀 관계를 통해서 밝힙니다. 네, 본문의 표현은 솔로몬이 아버지로부터 총애를 받았고 또 어머니로부터 극진한 애정을 받았음을 암시합니다. 이 같은 표현을 통해 솔로몬은 자신도 지금 자신으로부터 가르침을 받은 자들을 그러한 애정으로 어, 바라보고 또 기대하고 있고 그들도 자신과 같이 신앙 안에 지혜롭게 성장할 것을 믿고 바라는 마음을 함께 표현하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어, 우리가 잘, 잘 알다시피 솔로몬은 어, 어린 시절에 외아들이 아니었습니다. 다윗의 어, 기존의 많은 아들, 어, 그리고 어, 솔로몬은 이제 이 밧세바라고 하는 에, 뭐랄까 솔, 어, 다윗의 실수로 인한 어, 죄악으로 인한 어, 얻은 어, 그런 아내, 그런 아들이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정당성과 명분이 없죠. 어, 그러, 그리고 어, 이제 왕이 될 때에도 여러 경쟁 상대들이 예, 이제 우리아와 또 솔로몬을 압박하고 있었던 건 사실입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어, 여기 아버지에게 아들이었고 어머니 보기에 유약한 외아들. 그러니까 어머니에게는 정말 솔로몬밖에 없었던 거죠. 그 많은 형제들이 있었고 그런 어, 아주 그 경쟁 상대 속에서 어, 생존의 위기에 왔다 갔다 하는 상황 속에서 솔로몬은 자랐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모의 총애가 있었기에 그 모든 것을 잘 이겨냈고, 그것은 바로 그러니까 솔로몬이 그 모든 어려움을 잘 이겨낸 것. 여기 이제 유약한 외아들이라고 하는 것은 뭐 몸이 약하고 어리다 이런 게 아니고 어, 부드럽다 이런 뜻입니다. 부드럽다. 그러니까 뭐에 부드러우냐? 어머니에게 부드러운 존재, 즉 부모에게 부드러운 존재. 다시 얘기하자면 조금 더 어, 저, 어, 직역을 좀 하면 순종하는 아들이었다. 순종하는 아들. 그러니까 어, 이 솔로몬을 살린 것, 솔로몬을 왕으로 만든 것은 어, 아버지 다윗의 총애와 사랑, 그리고 그 아버지가 주시는 어, 이 말씀이죠. 어, 그래서 어, 사 장 사 절에 그 얘기 나오는데, 그러니까 이 구체적 가르침에 앞서 이렇게 자신의 과거를 어, 회상하는 것은 현재 가르침을 받는 자들이 자신과 같은 위치에 놓여, 놓여 있어 공감대를 형성하는 효과를 이룹니다. 그러니까 나도 그렇게 배웠다. 이제 너희도 동일하다. 그래서 이 유산, 즉 어, 배움의 유산, 말씀의 유산을 어, 물려주는 거죠. 특히 솔로몬은 자신의 어머니 보기에 유약한 외아들이었다 이야기하는 것은 유순하고 순종하는 아들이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어, 그 우리가 잘 알듯이 많은 어, 믿음의 사람들, 믿음의 선진들, 그리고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훌륭한 사람들의 유산은 재산이 아니었어요. 물질이 아니었어요. 모두가 정신적 유산인데 그 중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유산으로 받는 그런 위대한 사람들이 있었죠. 우리가 뭐 미국의 이십사 대 대통령 에이브럼 링컨 같은 경우는 그 어머니의, 그 당시에는 이제 책이 많지 않다 보니까 어머니의 그 성경이 아주 위대한 유산이 되었죠. 그래서 늘 그 말씀을 읽고 또 어머니의 흔적을 쫓고 찾으면서 어, 이제 그 말씀대로 살아갔던 거죠. 그러니까 우리에게 이제 우리도 우리 다 우리의 자녀들에게 물려줄 유산은 분명하죠. 어, 명약관화합니다. 그것은 바로 믿음의 유산이죠. <clears throat> 그래서 어, 우리 자녀들에게 부모가, 내 부모가 어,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고 듣고 순종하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어, 이제 솔로몬이 다윗의 그런 모습을 봤죠. 다윗이 죄를 졌을 때라든지 또 위기라든지 늘 하나님과 소통하고 기도하고 했던 그 모습을 보아왔던 거죠. 뭐 그냥 아버지가 말씀을 이렇게 전한다고 해서 그게 통하는 게 아니고 그 말씀대로 살려고 완전 백 퍼센트 순종하지 못했겠죠. 아주 그 발버둥 치는 그런 모습을 보지 않았을까. 그래서 그렇게 얘기하죠. 우리 아이들은 들으면서 자라는 게 아니고 보면서 자란다. 아, 내 부모의 모습이, 예, 이제 잘 알듯이 내 부모가 제일 무서워하는 게 무언지 알아요. 그러니까 내 부모의 최고의 관심사가 무엇인지 아이들은 알아요. 예, 속일 수가 없죠. 같이 살다 보니까. 그러니까 돈을 제일 무서워하면 아이들이, 아, 내 엄마는 아, 돈을 제일 좋아하는, 또 제일 무서워하는, 두려워하는, 예. 또 뭐 다른 부분들이 많이 있겠죠. 어, 이제 돌이켜보면, 저도 그 회상해보면, 아버지는 음, 뭐 책을 좋아하셨어요. 책. 근데 그게, 예, 저도 모르게 제 몸에 남아있어요. 남아있어서 여전히 뭐 책 벌레 정도는 아니지만 그래도 책을 가까이 하려고 애쓰고 있는 거죠. 근데 이제 할머니에게 받은 유산이죠. 할머니, 할머니에게 받은 유산은, 예, 늘 이제 성경책을 읽는 것보다 찬송가를 부르는 그 옛날에 그 세로로 된 그 찬송가를 뭐 오늘도 주, 주, 뭐, 음정 박자가 안 맞죠. 주님을 찬송하면서, 주님을 찬송하면서 이런, 이런, 이렇게 약간 타령적으로, 예. 그렇게 그게 이제 늘 생각이 납니다. 어, 이제 그게, 예, 예, 저도 모르게 제 몸에 남아있는 어떤 그 유산인 거죠. 또 저도 우리 자녀들에게 그러한 유산을 물려주려고 합니다. 자, 어, 솔로몬이 그렇기 때문에 나도 그렇게 받았다. 이제 너희도 이 유산을 받아야 된다. 그러니까 이제 솔로몬의 삶이 왕으로서 성공적이었다, 위대했다, 뭐 재산을 이 얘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삶의 지침이 뭐였다? 어, 바로 아버지의 에, 에, 모습, 삶의 모습, 그, 그리고 어, 그, 그분과의 관계를 통해서 그분의 사랑, 그분이 나에게 주신 말씀이라는 거죠. 사장 사절에 아버지가 내게 가르쳐 이르기를 내 말을 내 마음에 두라. 자, 마음에 두래요. 내 명령을 지키라. 그리하면 살리라. 자, 어, 심중에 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주 중요한 요소로서 내 말이 너에게 작용해야 된다라고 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요즘은 우리 자녀들이 더 똑똑하죠. 어, 요즘 뭐 정보화 시대에서 모든 자료와 정보를 쫙 다 가져오죠.
그 마음에 둘 수 있는 그런, 어, 그런 시대가 또 아닌 것처럼 여겨지기도 합니다만, 에, 마음에 두라고 하는 것은 이것이 너에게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게 하는 거죠. 그래서, 어, 사실은 우리 아이들이, 우리 자녀들이 그 마음에 두기를 많이 원하지만 어려움이 있는 건 사실입니다. 그러나 우리 자녀들이 우리의 말을 또는 솔로몬이 그의 아들들과 그의 다음 세대들에게 내 말을 마음에 두라라고 내 아버지가 얘기했던 것처럼 너희도 이 말을 마음에 두어야 된다. 그러니까 마음에 둔다라고 하는 것은 뭐 암기하고 이런 정도가 아니라 붙들다, 움키다, 굳게 지키다 이런. 그러니까 그것이 행동으로 드러나야 된다. 그러니까 마음에 두고 있는 것, 이 심중에 있는 것이 늘 어, 바깥으로 나가고 표현될 정도여야 된다. 그러니까 얼마나 그것을 늘 어, 묵상하고 지켜야 되는 거죠. 내 명령을 지키라 그래야만 살리라. 살리라고 하는 것은 생명이 살리라는 것도 있지만 너, 너가 인생에서 성공하는 것 유일한 길 이것밖에 없어요. 너의 인생에 성공하는 길은 내 마음을, 내 말을 너의 마음에 두고 내 명령을 지켜라. 그리하면 너가 인생에서 성공하고 이 땅에서도 잘 살 것이다 라고 어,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어, 솔로몬이 그렇게 한 데는 앞에서도 언급했던 것처럼 어려움과 상황, 어, 어, 고통스러운 상황 속에서도 바로, 바로 아버지의 말씀, 아버지의 훈육, 어, 아버지의 뜻을 어, 기억했던 거죠. 뭐죠? 다윗은 항상 위기 때마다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솔로몬의 물론 말년은 좀 어려웠지만 어, 그 흔적을 보면은 일천 번제를 드릴 줄 알았고 하나님께 기도할 줄 알았던 거죠. 그러니까 아버지가 행하, 행했던 것을 보고 어려움과 위기 때마다 아, 내 아버지는, 내 부모는 어, 이럴 때 이렇게 행동했구나. 그것이 뭐예요? 자기의 모델이 되고 교과서가 되고 어, 삶의 내용이 되었던 거죠. 그것이 바로 너의 인생에 성공하는 것이다. 오늘 우리에게 위대한 유산은 구체적으로 하면 하나님의 말씀이죠. 조금 더 구체적으로 하면 모든 삶의 내용과 과정 속에 무엇을 두느냐? 기도할 수 있어요. 무릎 꿇을 수 있어요. 그것이, 그것이 가장 어, 위대한 유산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어, 부끄럽지만 한 번 더 얘기하자면 저희 할머니의 소망대로 저는 되고, 되었어요. 근데 그분이 소망이 뭐냐? 그냥 말로 소망한 것이 아니었어요. 기도한 거죠. 새벽마다 이제, 에, 어린 시절에 할머니랑 같이 잤는데, 에, 그 새벽 기도, 옛날에는 이제 시골은 아주 새벽 기도가 이제 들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에, 여름에는 네 시 정도에 한 거예요. 네 시. 어, 그리고 겨울에도 네 시 반 뭐 이 정도 될 것 같아요. 이제 이렇게 갔다 오시면 겨울에는 서늘한 바람이 쓱 들어오죠. 그러니까 이제 잠도 자지만 약간 설 잔 잠. 근데 거기다 대고 이제 할머니가 옛날에 화로라는 게 있죠. 화로에 손을 막 이렇게 놓고 이제 차가운 걸 그대로 얹으면 애가 깰까봐 놓고 이렇게 머리에 손 얹고. 그러니까 옛날에는 왜 이렇게 쓰다듬었는지 몰라요. 이렇게 등도 쓰다듬고, 이게 이제 자꾸 쓰다듬어서 어, 건강하게 하라고. 그럼 잠을 다 깨죠. 쓰다듬으면. 그때마다 아유, 우리 손주는 주의 종 돼야 되고 주의 종 돼야 되고. 근데 그게 뭔 말인지 어린 시절에. 그래서 이제, 아, 종이 되라고 하는 게 종을 치라는 얘기구나. 그래서 이제 종을 치기도 하고 그랬던 것 같아요. 그러나 뭐 중간에 삶의 굴곡이 있어서 어, 안 하려고도 했지만 결국은 뭐예요? 할머니의 기도대로 그냥 돼버린 거예요. 예. 그리고 제가 이제 많은 사람들이 그래요. 아우, 다재다능하다, 뭐 이렇게 은사가 많다 하는데 그것도 어떻게 보면 그 할머니의 기도의 유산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여러분, 예, 여러분의 자녀, 손자, 손녀 멀리 떨어져 있어도 지금부터 기도하세요. 그 기도대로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그 기도가 선하고 아름다우면 하나님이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예, 그런, 어, 말, 기도를, 그 기도 유산을 통해서 그대로 실현되는, 어, 그런 간증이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바랍니다. 위대한 유산을 여러분들 받았습니다. 이제 여러분도 자녀들에게, 손자, 손녀들에게 물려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의 말씀이 우리에게 위대한 유산이 되어 우리의 삶을 바꾸고 변화시켜 솔로몬처럼 지혜로운 왕이 되어 하나님 앞에 지혜와 총명으로 서게 하옵소서. 우리 또한 주님 앞에 온전하고 바르게 세워지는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게 하시고 유산을 받았은즉 이제 그 유산을 물려주는 하나님의 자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